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커피. 속이 조금 쓰리지만 그래도 정신이 번쩍 드니까 괜찮겠지? 그게 바로 첫 번째 함정입니다. 공복 상태에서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킵니다. 즉, 아무것도 없는 위 속에서 위산이 스스로를 공격하게 되는 거죠. 이걸 반복하면 점막은 점점 약해지고 결국 만성 위염으로 변해버립니다. 대체 습관 팁은 커피는 식후 30분 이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시작하세요. 위가 깨어날 시간을 주는 겁니다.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지? 그렇게 먹는 야식이 두 번째 원인입니다. 자기 직전에 먹는 음식은 위산 분비를 높이고 소화 시간을 늘립니다. 결국 누워있는 동안 위산이 역류하면서 속쓰림, 트림, 위통이 반복되죠. 이게 하루 이틀 쌓이면 위식도 역류증, 몇 달이 쌓이면 만성 위염으로 이어집니다. 대체 습관 팁은 취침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세요. 그리고 야식이 너무 생각난다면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위를 달래보세요. 스트레스가 쌓이면 위가 왜 아플까요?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드레날린을 분비합니다. 이 호르몬이 혈류를 바꾸고 위 점막의 방어력을 약하게 만들죠. 게다가 스트레스는 무의식적으로 식습관까지 망가뜨립니다. 빨리 먹고 자극적인 음식에 손이 가며 결국 위는 쉴 틈이 없게 됩니다. 해결 팁은 하루 10분 위 명상 시간을 가져보세요. 배를 감싸며 깊게 호흡하세요. 단 3일만 해도 속쓰림 빈도가 줄어듭니다. 바쁜 현대인들의 공통점. 밥 먹는 속도 너무 빠르다. 음식을 급하게 먹으면 위가 충분히 준비되지 못하고 소화효소 분비가 따라가지 못합니다. 결국 음식이 덩어리째 남고 위는 그걸 녹이느라 과도하게 위산을 만들어냅니다. 습관 교정법은 한 입에 15번 이상 꼭 씹기. 이 단순한 습관 하나로 위염 증상이 현저히 줄어듭니다. 하루 한두 잔은 괜찮다고 하지만 술은 위 점막에 직접적인 염증을 일으킵니다. 특히 진통제 이부프로펜이나 소염제와 함께 복용하면 위벽이 마치 사포로 문지른 듯 손상됩니다. 대체 팁은 음주는 주 2회 이하, 진통제는 반드시 식후 복용. 그리고 술자리는 물을 자주 마시며 위를 보호하세요. 위염은 병이라기보다 습관의 결과입니다. 커피, 야식, 스트레스, 속도, 술. 이 5가지가 매일 당신의 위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단 일주일만 하루 한 가지씩 바꾸면 위는 놀랍도록 빠르게 회복합니다. 당신의 위가 편안해지는 그 순간 몸 전체의 피로감도 줄고 머리도 맑아지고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. 오늘 저녁 야식 대신 따뜻한 물 한 컵으로 위를 쉬게 해주세요. 그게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